자, 세 번째 와일드포스로 돌아왔습니다. 와일드포스 세 번째 박스. 자, 네. 첫 번째 팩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안 까지죠? 이쪽으로. 네, 이렇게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뒤에 자, 홀로그램이 있어요. 짜잔, 토대부기 EX 나왔습니다. 나머지는 짜잔, 이렇게 노멀 4장 준비되어 있고요. 우리 토대부기 EX는 혹시 모르니까 슬리브 하고요. 자, 두 번째 팩. 아, 노멀 5장이네요. 노멀 5장. 세 번째 팩. 오늘은 카드가 잘 안 열리네요. 왜 이러지? 자, 제 홀로그램이 있는데 날개 치는 머리네요. 날개 치는 머리. 이렇게 5개. 세 번째 바닥 트리오를 비롯한 4장. 따로 히카드나 이런 카드는 없습니다, 현재까진. 자, 이렇게 rare, double rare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짠. 이렇게 노멀 5장.
AR이나 SR 카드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고동치는 달 rare 나왔습니다. 이렇게 오늘 좀 약하네요. 고동치는 달 rare. 짠. Normal 5장 이렇게 나왔습니다. 뒤에 뭐가 있어요? 짠! 아, 굽이치는 물결 EX 더블 rare. 네. 그 normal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와일드포스 히카드가 없네요. 아직까지도. 물론 30팩이라 시간이 좀 많긴 한데, 아, normal 이렇게 나왔습니다. Normal 5장. 아, 또 normal이네요. 이렇게 normal 5장. 중복이 꽤 많아요. 지금 카드가. 넘버링은 71까지만 있어서 상당히 중복이 많습니다. 장 크로다일. <coughs> 짠! 페라페 AR 나왔습니다. 페라페 AR. 그 다음에 이렇게 AR 카드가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쁘게 전면이 다 아트 그림으로 돼 있어서. 자, 엘풍, 맘마드, 노고치, 엔티골, 머드나기, 노멀입니다.
리아코, 노멀 5장입니다. 노멀 5장. 오늘은 페아페 하나로 종료가 된 것 같아요. 뒤에 하나 있네요. 오, 에이스 카드 맥시멈 벨트. 이거 없는 건데 하나 나왔습니다. 맥시멈 벨트. 그래도 한 박스에 에이스 카드 하나씩은 들어있나 보네요. 자, 뒤에 홀로그램이 하나 더 있죠. 고동치는 달 레어, 그리고 노멀 해서 총 5장 나왔습니다. 세 번째 박스는 조금 성적이 저조한데요. 오! 시라칸 AR 나왔습니다. 시라칸 AR. 자, 이렇게. 저번 박스에도 AR이 한 3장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요. 동타쿤 노멀 5장 나왔습니다. 노멀 5장. 자, 한번 빠르게 한번 까볼게요. 바닥 트리오 SR 카드 하나 나왔습니다. 바닥 트리오 SR 카드. 오호, 바닥 트리오 SR 카드 하나 나왔습니다. 잘 보관하도록 할게요. 바닥 트리오 SR.
사실상 4장이 잘 나온 거죠. 이렇게 노멀, 맥시멈 벨트, 바닥트리오 EX, SR, 페라페, 샤칸, AR. 짜잔! 날뛰는 우레 EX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. 사실상 더블 rare EX 카드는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사실상 에이스 카드, SR, AR 이렇게가 많이 나와야지 좀 좋죠. 이렇게 노멀 5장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보면 마지막 5팩 남았어요. 눈이먹이 AR 또 나왔습니다. 눈이먹이 AR 이렇게 나왔네요. 눈이먹이 AR. 오케이, 좋습니다. 짠! 노고워치. 이렇게 노멀 5개, 홀로그램 하나. 노멀 5장 나왔습니다. 짠! 팬텀 EX 더블 레어 이렇게 나왔고요. EX 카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 있어요. 중복입니다. 계속. 자, 뒤에 시라칸. 홀로그램도 딱 일부 카드가 정해져서 나오네요. 샤이니 트레저 같은 경우는 종류가 꽤 돼서 노멀 카드에서 홀로그램 카드로 좀 바꾸기도 되고 했는데, 이번 와일드포스 카드에서는 홀로그램 카드가 몇 개 한도내에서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노멀 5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세 번째 박스. 자, 그만 어디 한번 볼까요? 자, 맥시멈 벨트 에이스 카드, 바닥트리오 EXSR.
페라페 시라칸 노니먹이 AR, 그리고 나머지 더블 rare, 그 다음에 rare 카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의 세 번째 박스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